첫 번째 섹션 왼쪽 4분의 1 턴하면서 오른발 사이드 hip sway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4분의 1 턴하면서 오른발 together 박수. 카운트 1, 2, 3, 4, 5, 6, 7, 8. 두 번째 섹션 오른쪽 4분의 1 턴하면서 왼발 사이드 hip sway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4분의 1 턴하면서 왼발 together 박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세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 사선 방향 rock step forward behind forward 터치. 왼발 왼쪽 사선 방향 rock step forward behind forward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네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 뒤 사선 방향 back 터치. 왼발 왼쪽 뒤 사선 방향 back 터치. 오른발 back 터치. 왼발 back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다섯 번째 섹션 왼쪽 4분의 1 pivot turn 두 번. 오른발 앞에 놓고 왼쪽 4분의 1 두면서 체중 왼발. 오른발 앞에 놓고 왼쪽 4분의 1 두면서 체중 왼발. 오른발 크로스. Click finger. 왼발 크로스. Click finger. 카운트 1, 2, 3, 4, 5, 6, 7, 8. 여섯 번째 섹션 왼쪽 4분의 1 pivot turn 두 번. 오른발 앞에 놓고 왼쪽 4분의 1 두면서 체중 왼발. 오른발 앞에 놓고 왼쪽 4분의 1 두면서 체중 왼발. 오른발 크로스, click finger, 왼발 크로스, click finger. 카운트 1, 2, 3, 4, 5, 6, 7, 8. 일곱 번째 섹션 오른쪽 vine step. Side, behind, side, 터치. 왼발 왼쪽 vine step. Side, behind, side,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여덟 번째 섹션 오른발부터 walk 3번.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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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킥. 왼발부터 뒤로 back 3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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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Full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